네, 안녕하세요, 허샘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애니비아를 할 건데요. 음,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추천을 많이 해주시...
레츠 꾸준히 해주세요.
그래. 진정한 올챔으로 알아야지. 어? 아, 아이고 못 걷네. 아, 이거 박수 치느라. 아, 이블린님 좋았습니다. 그래도 진짜 감사합니다. Let's go! 넬라 판타지. 뭐야, 왜 이거밖에 안 되지? 이 데미지가 원래 이렇게. 어, 뭐야, 나 Q 마스터 하고 있었네. 나쁘지 않은 것 같아, Q 마스터도. 넬라 판타지. 일단 Q부터 마스터 할게요. 나이스. 아, 뭐야, 되게 세네. 아, 이게 궁 안에 들어와 있어야지 딜이 좀 많이 들어가는구나. 어, 잠시만요, 가고 있어. 아, 제발 제발 제발.
나는 지난 시절 꿈.
어, 안 죽나? 나이스. 뭐지? 뭐지? 뭐, 뭐지 방금? 나이스. 음, 좋아. 오, <laughs> 뭔가 도움이 된 것 같은 기분? 이런 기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, 이게 제가 지금 그거 가려고 그랬어요. 사실은 영겁의 지팡이를 먼저 가려고 그랬는데 그것보다는 약간 딜을 좀 더 올려서 게임을 터트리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.
이런 부패의 냄새.
어, 여기 누가 있나? 아, 아, 나 쫄아서 방어막 써버렸네. 넬라 판타지! 퐁! 좋아 좋아. 우와, 딜바 미쳤네.
나는
우와 우와 우와. 뭐, 뭔 딜이야? 어, 이거 딜이 너무 센데요, 탈론이. 분할을 먼저 가는 것도 붕 빵 요런 식으로 약간 씨에스는 못 먹어도 딜교는 조금 자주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. 나이스. 저, 나, 나, 나는 보호막 왜 썼지? 아무튼 나이스.
하루를 산다는 건 하루를 죽는다는 것.
<laughs> 아이씨, 자살도 못하고 알 때문에. 일단 대천사의 지팡이가 나왔고 그 다음 아이템은 조냐를 가야 될 것 같아요. 누가 봐도. 왠지 모르겠지만 애들이 저를 싫어해요. 뭐죠? 뭐지? 다섯 명이 다 있네. 좋아요, 이런 거.
생명의 순환은 여기까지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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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난 못 봤지롱.
하나의 생명.
나이스. 나이스는 아니고. 나이스 아니구나. 이거 이 상황이 나이스는 아니네요. 어, 이 상황이 나이스는 아니구나. 이거 압도적으로 지고 있구나 우리가. 아, 이거 벽 넘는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애니비아가 구데기가 돼버렸어요. 이거는 팀게임 이기면 되는 거니까. 나이스. 봐봐요, 지금 잘할 수 있어요 우리 팀. 좋아. 아, 카정 카정당하고 있는데 우리. 제발 나 지나가게 해주세요. 안녕. 혼자 살아남아가지고 일단 씨에스부터 많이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뭐야? 어어어, 나 이 미스 났네. 이 미스 났었네. 아, 이가 미스 날 줄은 몰랐네 이거. 으, 무서워. 으, 안 맞아. 으, 방어막. 와, 좋아. 날 뺐어요. <laughs> 자, 일단 그 다음 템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냐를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.
이런 후퇴의 냄새 맡아본 적이 있어요.
어, 무슨 멘트를 쳐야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야, 너무하잖아. 어? 넌 뚜벅이야 친구야. 벽을 넘을 수 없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네, 나 초식에 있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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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안돼. 그거 되네? 드레이븐 한번 자르실 분 구합니다. 왠지 모르게 여기. 나는 이거 쓸 거지롱. <laughs> 아이고. 어떻게 어떻게 벽이 있네? <laughs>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리아나가 미드 갈 테고 카직스 정글, 나미 서포트, 미스포춘 원딜. 어, 퀸이 top이네. 이거 퀸이 그냥 무조건 이기지 않나요? 애니비아를? 큰일 났네. 퀸이 나맞게 생겼네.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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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! 나이스! 나이스! 너무 멋있다! 나이스 샷! 기도하면 잡을 수 있어요. 아직 기도를 안 했기 때문에 못 잡은 거고.
하루를 죽는다는 것 이제서야 그 의미를 깨닫는 혼자가 됐어.
자, 초시계 하나 가고 일단 퀸 여기 있고 좋아. 퀸이 막 돌아다닐 동안에 일단 파밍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. 야, 퍼플 포탄 먹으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요. 제일 웃기죠? 저 사 대 했는데 퍼플 포탄 먹고 있어요? <laughs> 아, 이게, 이거 되게 신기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금 제가 근데 다섯 배 강해져도 할 수가 없는 게 원래 그냥 애초에 너무 약해가지고 이게 곱하기 오를 해도 그렇게 늘어나지가 않아요. 야! 아, 내가 스턴을 걸어야 되는데 뭐 하는 거지? 이거 원래 팀게임이죠 여러분들. 혼자서 하는 게임 아니에요. 아무리 제가 퀸한테는 약해도 다른 애들한테는 강할 수도 있으니까. 어야, 잡았다! 잡았다! 봤죠? 내 말 맞죠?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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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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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! 아, 영 점 오의 힘인가 이게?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솔직히 처음까지도 너무 좌절했어요. 이걸 할 수 있을지 없을지. 하지만 느꼈어요. 역시 애니비아는 빙닥이다.
두루루. 아, 퀸 잘하는데? 일단 마법사의 신발 가고 빵! 빵! 아, 예! 개푸드!
어떤
좋아. 어, 잠시만, 저 가고 있어요. 여러분들 조금만 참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하루를 죽는다는 것.
아! 아, 이거 그 루덴 가기 전에 제가 리안드리 그거부터 가볼게요. 어, 리안드리부터. 리안드리가 좋은 것 같아요. 오케이, 머리 좀 내려야겠다. 머리 내리는 게 더 더 아저씨 같네. 아, 헤카림군 나이스 나이스. 헤카림군 목숨 하나 갚으세요 이따가. <laughs> 아, 이, 이, 이건 오, 이건 오바지. 아, <laughs> 은혜는 레드로 갚는 게 아니에요. 은혜는 킬로 갚으세요. 일단 리안드리의 고통이 나왔고요. 그 다음 아이템은 어, 모렐로노미콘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
이 바람이 어떤
아무래도 약간 뭐랄까, 음, 그냥 가고 싶어요. 오, 뭐야 뭐야 뭐야. 아, 존야 존야가 안 나갔네. 아, 오리아나가 나를 지금 견제하고 있구나. 아, 이럴 수가. 그걸 내가 눈치를 못 챘네. 아, 이 오리아나가 날 눈치 <laughs> 날? 오, 핫? 깔끔한데? 목숨 두 번 갚으세요. 에? 이게 웬 하일 파티지? 아.
하루를 죽는다.
<laughs>
어둡던 방황도
우와! 어휴, 어휴, 죽을 뻔했네. 역시 나를 조금 뭔가 견제하는 느낌이 나요. 자, 이거 모렐로노미콘 간 다음에 데캡을 가면은 이제 딜이 끝내줄 것 같아요. 나이스. 또 나이스. 천천히, 아주 천천히. 우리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. 뭐죠? 나 왜 이렇게 세지? 이거 이거 내가 먹어, 너 먹어 먹어야 되나 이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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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핑 찍으시면 어떡해요. 이거 먹으면 안 되지 내가. 아, 핑 때문에 놀라서 먹었네 이거. 이왕 먹은 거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. 아, 근데 안 먹었으면 미포한테 뺏겼겠다. 미래를 잘 예측했네요 저희. 좋아.
Guten Abend, gute Nacht, mit Rosen bedeckt, mit Näglein besteckt.